오늘 우리가 함께 좀 깊이 파헤쳐볼 고전, 바로 흥부전입니다.
아, 흥부전이요? 네.
아마 뭐 모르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이걸 수능에서는 과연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? 그 핵심을 좀 제대로 짚어보려고 해요. 그냥 뭐 착한 사람, 나쁜 사람 이야기 이걸 넘어서요. 준비되셨나요? 자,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흥부전 하면 보통 이제 착한 흥부, 못된 놀부 이런 익숙한 틀을 떠올리시죠. 근데 사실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훨씬 복잡하고 또 입체적인 질문들을 던지고 있거든요.
맞아요.
수능이 바로 이런 어떤 다층적인 해석의 가능성, 이런 데 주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오늘 그 지점들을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죠.
맞아요. 저도 어릴 때는 그냥 흥부는 착하니까 복 받고 놀부는 나쁘니까 벌 받는다. 그냥 딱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솔직히 요즘 시각으로 보면 흥부가 마냥 좀 답답해 보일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 자식은 많은데 대책은 없어 보이고 이런 거 시험에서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? 좀 헷갈리는데요.
아, 정확한 지적이세요. 현대에 와서는 흥부를 약간 무능력하다, 뭐 요행만 바란다 이렇게 보거나 심지어 부양 능력도 없는데 아이만 많이 낳은 거 아니냐, 좀 무책임한 가장이다 이런 비판까지 생겼죠.
네네.
반대로 또 놀부는 어때요? 현실 감각 뛰어나다, 성실하게 자기 부를 축적한 거다 이렇게 재해석하기도 하고요. 아무래도 자본주의적인 가치관이 좀 투영된 결과겠죠.
그렇죠. 능력 위주로 보게 되는.
네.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. 원작 속 놀부는 그냥 부자가 아니라는 거죠. 동생 재산을 빼앗고 온갖 진짜 비인간적인 행패를 부린 이건 명백한 악인입니다. 원작에서는요.
아, 그러니까 무조건 현대적인 해석, 놀부가 사실은 괜찮은 사람이다. 이게 다 맞는 건 아니군요. 그 균형이 중요하겠네요.
그렇습니다. 수능에서는 바로 이 지점, 그러니까 다양한 해석이 등장하게 된 그 배경, 그리고 각 해석이 원작 내용에 비추어 볼 때 얼마나 타당한가, 이걸 좀 비판적으로 검토하는 능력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놀부 선역설 같은 게 왜 나왔는지 이해는 하되 원작의 맥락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. 작품을 벗어난 해석은 좀 곤란하겠죠.
와, 이게 인물 해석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할 얘기가 많다니 역시 고전은 고전이네요. 그럼 이 이야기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의미, 뭐 시대적인 맥락 같은 것도 있을까요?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워지는데요.
물론입니다. 흥부전은 조선 후기라는 그 특정 시대의 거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당시 몰락해가던 양반 계층, 이게 이제 흥부로 대표되고 또 새롭게 부상하던 상인 계층, 놀부가 그렇죠. 이 모습을 통해서 당시 사회의 변화나 갈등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.
아하.
뭐 돈이면 양반 신분도 살 수 있었던 그런 세태라던가 또 장자 중심의 상속제도가 막 흔들리던 모습 같은 것들이 풍자적으로 담겨 있죠.
와, 단순히 형제 간의 다툼, 이게 아니라 그 시대의 어떤 사회 구조적인 변화를 담고 있다. 이 말씀이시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더 나아가서는 물질적인 풍요와 인간관계의 화목, 어떻게 보면 시대를 초월하는 이 두 가지 가치의 충돌과 조화, 이 문제를 질문하고 있어요. 놀부는 부유하지만 주변과 완전히 단절되어 있잖아요. 반면에 흥부는 가난하지만 가족, 이웃, 심지어 동물하고 더 교감하죠. 제비다리 고쳐주고.
네네, 그렇죠.
이걸 현대사회의 풍요 속 빈곤 문제나 어떤 관계의 단절 문제하고도 연결해 볼 수 있겠죠.
아, 그러네요. 완전히 와닿는데요.
또 흥부가 나중에 부자가 되어서 그걸 나누는 모습은 어떻고요? 이건 또 성공의 의미가 뭘까? 나눔의 가치는 뭘까? 이런 걸 다시 생각하게 하죠. 아마 시험에서는 이런 작품 속 사회상 묘사나 이걸 현대사회 문제와 어떻게 연결짓는지 그런 통찰력을 평가하려고 할 겁니다.
캐릭터 해석도 다양하고 사회적 의미도 이렇게 깊은데 듣고 보니 결말까지 딱 한 가지 버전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? 이건 또 생각 못 했는데요.
네, 맞아요. 크게 보면 두 갈래로 나뉩니다. 결말이요. 하나는 우리가 흔히 아는 거, 놀부가 벌받아서 완전히 몰락하고 끝나는 배제의 결말. 이건 권선징악 주제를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죠.
네, 그 박 깨지고 망하는 거.
그렇죠. 그런데 다른 하나는 흥부가 놀부를 용서해요. 그리고 놀부도 잘못을 뉘우치고 그래서 같이 잘 살게 되는 포용의 결말이 있습니다. 이건 공동체의 회복, 화합을 강조하는 결말이라고 볼 수 있겠죠.
포용의 결말이라 왠지 저는 그게 더 마음에 드는데요.
그렇죠. 흥미로운 점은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판본 중 하나로 알려진 흥보만보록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포함해서 여러 판본에서 이 포용의 결말이 나타난다는 거예요.
오, 정말요? 그럼 그게 원래 모습일 수도 있겠네요?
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. 어쩌면 이게 작품이 본래 지향했던 가치일 수도 있다. 뭐 개인의 어떤 반성이나 변화 가능성을 믿고 공동체의 화합을 중시하는 좀 한국적인 정서가 반영된 거 아니냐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. 수능에서는 아마 특정 결말을 딱 제시하고 이게 담고 있는 가치가 뭐냐, 사회적 의미가 뭐냐 이걸 분석하게 하거나 아니면 두 결말의 차이점을 비교하도록 요구할 수 있겠죠.
와, 이렇게 해석의 여지가 많으니까 오늘날에도 흥부전이 계속 새롭게 이야기되는 거군요.
맞아요. 얼마 전에는 여성 소리꾼들이 주역을 맡은 창극 공연도 되게 화제였잖아요.
맞습니다. 바로 그런 거죠. 그 창극처럼 원작의 어떤 가부장적인 요소를 좀 비틀어서 여성 서사를 강조하기도 하고요. 또 어떤 게임에서는 놀부를 되게 정직한 자수성가형 사업가로 그리기도 한대요.
아, 놀부를요? 재밌네요.
네, 또 어떤 강연에서는 흥부전을 통해서 현대 자본주의의 대안은 뭘까? 바람직한 기업 모델은 뭘까? 이런 걸 모색하는 소재로 삼기도 하고요.
중요한 건 이런 현대적인 변용들이 원작하고 어떤 점에서 같고 또 다른지, 그리고 왜 그렇게 변용되었는지 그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입니다. 이게 바로 비판적 사고 능력을 보여줄 좋은 기회가 되겠죠.
자, 이렇게 쭉 정리를 해보니 흥부전은 정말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네요. 인물에 대한 다각적인 해석부터 조선 후기 사회상의 반영, 또 결말이 주는 메시지의 차이, 그리고 끊임없는 현대적인 재창조까지. 아, 결국 이 모든 걸 좀 종합적으로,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군요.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뭘까요?
그렇습니다. 흥부전의 정말 다양한 얼굴을 마주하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걸지도 모르겠습니다. 물질적인 풍요와 인간적인 화목, 이 둘 사이의 균형점을 우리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? 흥부와 놀부, 이 두 인물의 삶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 사회, 그리고 또 각자의 삶에 정말 필요한 가치는 무엇인지 한 번쯤 깊이 성찰해보는 시간, 이걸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이것이야말로 흥부전을 제대로 탐구하는 그런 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.